난이도 공동 어려운 정도 1위였어요. 두 홀이. 이 두 홀을 잘 넘어가야 되고요.
아, 이승연 완벽해요.
오, 나이스 샷. 이승연 선수도 좀 거리가 나가는 선수, 거리가 나간다는 것은 클럽 헤드 스피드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아이언샷 칠 때도 마찬가지로 클럽 헤드 스피드가 있어요.
이승연 날카로운 아이언샷감 그리고 마무리 퍼트까지 한타 줄여냈습니다. 4언더파. 자, 12번 홀이에요.
하하, 세울 수가 있죠.
어호, 예.
12번 홀이요. 파3 홀인데 이승연 선수도 지금 버디 퍼트네요.
예.
12번 홀. 이것도 들어갑니다.
어우. 야, 오늘 12번 홀 버디를 많이 보는데요.
어제하고는 다르죠?
예.
네.